자, 우리 하나님 말씀을 잠시 나누고 기도할 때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느헤미야 6장 말씀, 느헤미야 6장 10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734페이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734면 느헤미야 6장 10절에서 14절 교독합니다. 10절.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리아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11절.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 즉 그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디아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원수의 모든 간계에 대처하며 성벽 재건을 완수하라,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성도 여러분, 느헤미야 이야기의 중요한 주제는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치열한 헌신입니다. 느헤미야 당시에 예루살렘에는 황폐해졌던 성전이 돌아온 포로들에 의해 다시 세워져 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성전이 아니라 성벽입니다. 성전은 돌아온 포로들이 여러 가지 사정이 있었지만 어쨌든 다시 재건을 해서 미약하나마 서 있었으나, 그러나 뭐가 무너졌었느냐? 성벽이 무너진 상태로 140년이나 그대로 남겨져 있었습니다. 성벽이 뚫려 있고 무너져 있으니 원수들이 마음대로 하죠. 그래서 비참하게 고통당하고 있던 동족들에 대한 소식을 듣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뜨거운 마음 때문에 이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 때문에 페르시아 대왕의 술 맡은 관원으로서의 좋은 환경을 뒤로하고 예루살렘으로 찾아온 느헤미야, 총독이 된 느헤미야는 온 백성을 독려합니다. 다 무너졌고 소망이 없는 그 백성을 불을 붙여서 이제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시대적인 대사명을 감당하기 시작하는데, 그 성벽 재건 작업은 원수인 산발랏, 도비야, 게셈의 계속적인 방해를 받게 됩니다. 느헤미야 6장 오늘 본문에는 도비야와 산발랏이 느헤미야를 강력하게 공격한 마지막 시도가 기록되어 있으니 그거는 뭐냐? 스마야라는 제사장이자 선지자인 영적 리더를 통한 미혹의 공격입니다. 미혹. 성벽 재건 작업에 박차를 가고 있던 느헤미야. 예, 거의 이제 이게 거의 끝나가는 시점. 정말 힘든데 계속 성벽을 짓고 있는 이 느헤미야 백성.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스마야가 계속 눈에 띄지가 않는 거예요. 스마야가 왜 안 보이지? 그래서 바쁜 와중에도 그의 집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이때 스마야가 다급하게 느헤미야에게 아주 큰 임박한 위험을 경고하면서 조언을 하는 겁니다. 느헤미야, 어서 오시게. 총독, 나의 친구여. 그런데 오늘 이 밤에 대적들이 자객을 보내서 당신을 죽이려 할 거요. 대적들의 계획이 뭐냐? 자객을 보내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 이대로 그냥 있으면 당신 생명이 위태롭소. 내가 제시하는 묘안을 잘 들어보시오. 지금 당장 느헤미야 당신은 다른 거 다 내려놓고 나와 함께 하나님의 성전으로 달려가서 성전 현관과 지성소 사이에 위치한 외소, 거기에 우리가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숨어 있읍시다. 거기는 이 땅에서 가장 안전한 장소가 아니요. 그러니 대적들이 자객을 보내도 거기에 대피하면 안전하고 그만한 곳이 없어. 자, 느헤미야 빨리 갑시다. 만약에 우리가 느헤미야의 입장에서 이런 말을 듣게 된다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내가 느헤미야인데 그런 말을 해줘. 지금 스마야가 하는 말은 뭐냐? 오늘 밤에 자객이 온다 이거예요. 오늘 밤에 껌껌해지면. 응? 그러니 생명이 위태롭다. 빨리 손을 써야 된다. 도망쳐서 외소에 숨으면 안전하다. 스마야의 말은 우리의 정신을 쏙 빼놓는 사이렌 소리 같은 말입니다. 갑자기 사이렌이 울리는 거예요. 불이야 불이야, 도망가야 합니다. 또 스마야는 누굽니까? 제사장 겸 선지자요, 느헤미야의 동역자로서 중요한 사람이요, 믿을 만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스마야의 입에서 이런 경고의 말, 고마운 제안이 나올 때 우리 같으면 앞도 뒤도 안 따지고 그래요? 스마야? 그거 정말이에요? 어휴, 대적들이 오늘 밤에 자객을 보내는 걸 아무도 모르고 있었네. 나도 몰랐네. 그걸 알려주니 어휴 고마워요. 또 성전의 외소로 도피하면 가장 안전하다는 것까지 미리 생각해뒀어요. 나를 위해 고민을 했어요. 나를 그리로 데려다 준다고요? 더더욱 고마워요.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갑시다. 우리는 서둘러 도망쳐서 꼭꼭 숨지 않겠습니까?
예, 오늘 밤에 자객이 오니 숨어야 하잖아요. 하지만 느헤미야는 그렇게 반응하는 게 아니라 첫째, 맡겨진 가장 중요한 이 사명을 앞세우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스마야, 아니요. 나는 총독으로서 지금 성벽을 다시 세우는 가장 중요한 사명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살아가는 이유는 총독으로서 성벽을 재건하는 사명 때문이에요. 그런데 구심점이고 엔진 역할을 하는 내가 이 자리를 떠나버리면 모든 게 중단되고 다 흩어질 거니까 나는 이 자리 떠날 수 없어. 첫째, 나는 사명 때문에 이 자리 못 떠나오. 하나님의 사명을 느헤미야는 자기 생명보다 중요한 것으로 여기는 거예요. 아멘 합시다. 아멘. 내 생명, 잠깐만, 사명이 있어. 둘째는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서 스마야에게 대답합니다. 자, 스마야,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의 규정을 보면 예를 들어서 민수기 3장 10절, 18장 7절, 하나님의 성소인 외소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은 당신 같은 제사장에게만 주어진 거예요. 다른 사람은 그곳에 들어가면 반드시 죽어야 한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아무리 총독이라고 해도 제사장이 아닌 내가, 나는 제사장이 아니지 않소. 내가 감히 어찌 거룩한 성소에 들어갈 수가 있겠소. 아무리 내 생명이 위태롭다 해도 하나님 말씀을 어기는 것은 절대로 아니 될 일이요. 첫째, 나는 사명 때문에 못 가고, 둘째, 하나님 말씀에 안 맞기 때문에 못 가오. 그렇게 느헤미야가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갑자기 내 생명이 위태롭게 되는 상황이 들이닥치는데도 첫째는 사명, 둘째는 하나님 말씀. 결국 하나님과 그분의 뜻에 자기의 모든 것을 맞추며 스마야의 참 고마운 인간적인 제안을 거부하는 거예요. 신앙의 기본기가 뭐냐? 말씀과 사명인 거예요. 아멘 합시다. 아멘. 예, 기본기가 뭐냐? 말씀과 사명이 꽉 차 있기 때문에 딱 들을 때 아니 그거는 안 될 것 같아요. 안 돼. 거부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걸 보게 되느냐? 오, 그랬더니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명과 말씀을 가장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의 편에서 절대 충성하고자 하는 느헤미야에게 꼭 필요한 하늘의 도움을 베푸시는 줄 믿습니다. 도움이 임하는 거예요. 12절 13절 깨달은 즉, 갑자기 이 말이 나와요. 깨달아지는 게 뭐냐? 그는, 스마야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여러분, 제사장 스마야는 느헤미야에 가까운 동역자였지만 원수인 산발랏과 도비야의 유혹에 넘어갔습니다. 내 친구지만 유혹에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상당한 뇌물을 받고 변질이 된 상태입니다. 이 스마야가 거룩한 자가 아니라 변질된 자인 거예요. 그래서 스마야는 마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한 것처럼 느헤미야를 배신하면서 거짓 예언을 해서 마음에 큰 두려움을 불어넣어서 조종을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거짓말로 두려움을 주는 거예요. 오늘 자객이 온대. 밤에 두려움을 줘서 조종을 하는 거예요. 언뜻 들으면 스마야는 느헤미야를 도와주려고, 그 생명을 지켜주려고 성전의 외소로 데려가는 것 같으니 얼마나 고마운 일이에요. 너 위해서 하는 거야. 외소에 가면 안전해. 가자. 가서 숨자. 예. 그러나 만약에 이때 느헤미야가 겁에 질려서 스마야를 그대로 따라 성전으로 피신을 했다면 어떤 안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되느냐? 그러면 느헤미야는 어떻게 되느냐? 오, 하나님 말씀이 금지한 일을 행한 범법자 죄인이구나. 제사장도 아닌데 지가 총독이라고 감히 외소에 들어간 엉터리 신앙인이구나. 맨날 하나님 하나님, 맨날 기도한다 기도한다, 하나님의 사명 그렇게 말하던 그 느헤미야 신앙이 엉터리네. 말씀대로 안 하네. 절대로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거야. 그러니 그가 진행하는 이 성벽 재건도 하나님 명한 게 아니라 뻥인지도 몰라. 자기가 자기 영광을 위해 이 일을 하는 건지도 몰라. 어쩌면 느헤미야가 소문대로 진짜 자기가 왕이 되려고 욕심을 부리며 우리를 이용하고 착취하는 건지도 몰라. 여러분, 이런 비방과 반대가 이제 느헤미야에게 쏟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거를 비방을 하려고 벼르고 있는 거예요. 외소에 들어가기만 해봐. 그러면 당장 이제 소문을 퍼뜨릴 거야. 대적들이 지금 작전을 짜고, 예, 그렇게 비방을 막 쏟아내서 느헤미야가 주도하고 있는 성벽 재건이 무산될 수가 있는 건데, 그게 원수 산발랏 도비야 게셈이 계속 시도하는 일이에요. 원수는 뭘 하느냐? 성벽을 재건 못하게 하는 거예요. 느헤미야 온 유다 백성을 계속 공격하는 이 원수들은 마귀의 악한 역사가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영적 전쟁의 거울입니다. 짧게 말씀드리지만 산발랏 도비야 게셈이 뭐 하느냐? 4장에서 예, 성벽 재건을 시작하니까 마구 비웃고 조롱하며 모욕을 합니다. 뭐라 하냐? 뭐 너희 같은 미약한 놈들이, 무능한 놈들이 140년 동안 재건되지 못한 성벽을 다시 쌓겠다고? 니네가 한다고? 야, 꿈 깨라. 응? 정신 차려. 주제 파악해라. 설령 너희가 그거를 이루어도 뭘 쌓아도 여우 한 마리가 올라가면 다 무너질 건데 깔깔깔깔. 여러분, 조롱하는 말, 모욕하는 그런 말을 들으면 사람은 마음이 상해요.
사람은 용기가 사라져요. 성벽 재건합시다. 그런데 그런 말 들으면 아유, 못하겠지, 안 되겠지. 그리고 힘이 빠져서 주저앉아버리게 됩니다. 또 모욕 조롱을 들으면 반대로 어떻게 되냐? 예, 분노를 해서 흥분해서 싸울 수도 있는 거예요. 성벽을 재건해야 되는데 여기에 마음을 뺏기고 딴 데 가서 이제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수 마귀는 많은 사람을 여러분 조롱과 모욕과 비방과 이런 걸로 무너뜨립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조롱을 해, 모욕을 해. 그런 마음이 상해서 힘이 빠져서 주저앉는 거예요. 이어서 산발랏 도비야 게셈 추종자들은 느헤미야 온 유다 백성을 갑자기 우리가 쳐들어와서 다 죽여버릴 거야, 이런 계획을 세우고 기회를 엿보는 거예요. 이제 조롱해서 안 되니까 쳐들어오겠다 준비하고 있고, 그 소문이 쫙 퍼지니까 사방에서 가족들과 이웃들이 달려와 가지고 성벽 쌓고 있는 사람들을 회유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뭐라느냐? 여보, 아범아, 아빠, 친구야, 거기 있으면 안 돼. 정말 위험하대. 원수들이 갑자기 쳐들어온다 그랬어. 성벽 쌓는 사람들 다 죽인대잖아요. 그러니 빨리 빠져나와. 거기 있지 마. 가족과 이웃의 품으로 돌아오세요. 우리는 당신이 필요해요. 여러분, 우리가 느헤미야와 함께 일하고 있는 무리 속에 있었다면 대적들의 살해 위협, 또 가족과 이웃의 회유 시도 모두가 마음을 흔들리게 하고 사명을 포기하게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을 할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 그러는데 두려움을 주고, 아니면 회유를 해. 가족이 아이고 여보, 아빠, 그거 하면 안 돼. 우리와 같이 살아요. 마음이 흔들리잖아요. 그럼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느헤미야 온 백성이 계속 성벽을 쌓는 일에 매진하니까 산발랏과 대적들은 느헤미야를 오노 평지라는 곳에 위치한 한 마을로 불러냅니다. 뭐라 하냐? 일로 빨리 좀 와봐. 페르시아 대왕한테 너에 대한 이상한 소문이, 불손한 소문이 전달된다는 것을 들었어. 그래서 그게 만약에 소문이 전달되면 너는 죽어. 그러니까 우리가 머리를 맞대고 좋은 해결책을 찾아볼 테니까 너를 도와주려고 그러는 거야. 오노평지 그 마을로 와. 5번이나 그렇게 외지로 불러내는 일이 일어납니다. 근데 원수의 의도는 뭐냐? 느헤미야를 위하는 게 아니라 그리로 오기만 하면 기다리고 있다가 죽여버리겠다 이거예요. 함정을 파놓고 여기에 들어오면 죽이겠다. 계속 오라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도 안 되니까 마지막 공격이 오늘 본문의 내용, 느헤미야 친한 스마야 제사장까지 돈으로 매수해서 거짓 예언으로 두려워 떨게 만들고 외소로 도피하는 죄를 범하게 해서 평판과 지도력을 훼손시킴으로 무산되게 하려고. 그러나 이 모든 원수의 집요하고도 다양한 공격은 여러분 통하지 않아요. 아멘 합시다. 아멘. 공격이 안 통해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느헤미야 온 백성은 성벽 재건의 사명에 최선을 다하며 낮에도 성벽 재건, 아멘, 밤에도 성벽 재건. 예, 원수들이 이렇게 저렇게 머리를 써서 조롱도 하고 두려움도 주고 함정도 파고 별짓을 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조롱이 오니까 기도하고 두려움을 주니까 기도하고, 예, 유혹할 때 하나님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받는 거예요. 아멘. 아멘. 느헤미야가 어떻게 알아요? 인간이 뭘 다 알아요. 근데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공격에 대해 시의적절하게 대처하는 게 참 인상적인 거예요. 저는 느헤미야를 좋아합니다. 여러분도 느헤미야 좋아하잖아요. 왜냐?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다 해내는 거예요. 예컨대 원수들이 쳐들어온다. 싸움이 난다. 그러니까 느헤미야 온 백성은 도망가는 게 아니라, 예? 어떻게 하냐? 자, 그러면 기도하고 무기로 다 무장을 해라. 전쟁 나면 싸워야 되니까 무기로 무장하자. 경계를 서자. 근데 포인트가 뭔지 아세요? 쳐들어오니까 무기로 무장하고 경계 서고 가만 이제 싸우자가 아니라 그렇게 한 상태에서 그들이 뭘 하느냐? 예, 그들은 그 상태에서도 계속 전심전력으로 성벽을 쌓아가는 거예요. 포인트가 뭐냐? 가장 중요한 일을 놓치지 않는 거예요. 아멘 합시다. 아멘. 전쟁이 나면 전쟁을 하지만 나기 전까지는 성벽 쌓는다 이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느헤미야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큰 도전은 눈앞의 상황과 여건이 어떠하든, 원수마귀가 어떤 방식으로 우리를 흔들든 공격하든 그것에 의해 우리의 시선과 초점이 흐려지게 해서는 안 되고, 아멘. 아멘. 뭐가 와도 딴 데 보면 안 되고 가장 중요한 성벽 재건에 계속 헌신하며 나아가야 하나님의 큰 영광을 나타내시는 그 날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원수 마귀가 가장 싫어하는 게 뭘까요? 마귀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뭘까요? 바로 성도의 기도입니다. 아멘 합시다. 아멘. 아멘 크게 합니다. 아멘. 마귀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라고요? 성도의 기도. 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 성도가 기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참된 믿음의 기도는 원수의 강력한 진조차 파괴하는 하늘의 능력으로 작용하기 때문인 거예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가지 않느니라. 아멘. 강력한 귀신이 있는데 주님 뭐라냐? 기도 외에는 안 나간다. 그 말은 뭐냐? 기도하면 쫓겨난다 이거예요. 그러니 원수 마귀가 여러분 우리 교회의 작정 기도를 좋아할 턱이 있겠습니까? 기도를 싫어하는 마귀 놈이 순복음 부평교회가 기도한다면 좋아할 턱이 있냐 이거예요. 우리가 52일 느헤미야 성벽 재건 기간과 딱 일치하는 기간을 기도하기로 작정하고, 이거는 우리가 정한 게 아니라 순종하며 나갔더니 보니까 이게 그 말씀인 거예요.
우리가 50일 하려고 작정한 게 아니라 내일부터 그냥 해야지 했는데 보니까 50일이 딱 된 그게 뭐냐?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정을 하고 하루하루 지금 나아갑니다. 이때 마귀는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든 영적 성벽 재건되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공격해 대는 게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마귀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마귀가 있다는 거, 마귀가 역사하는 거 잊지 말아야 돼요. 마귀가 기도하는데 그냥 아유 열심히 하세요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마귀는 방해합니다. 지금 코로나 확진이 엄청나게 퍼져가고 있습니다. 매일 뉴스에 나오잖아요. 10만 명 넘었다고 하죠. 여러분, 교회에 계속 나와서 기도에 헌신하던 성도분 중에 확진되는 분이 나와요. 지금 가정에도 확진이 있고 기도를 하다가 확진이 됐다 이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만 보면 코로나 상황이 심각하니까 일어나는 일입니다. 여러분, 밖에서도 막 걸려요. 언제 걸렸는지도 몰라요. 지금은 뭐 추적도 못해요. 막 퍼져. 그러니 걸릴 수 있어요. 하지만 영적으로는 반드시 이게 있는 거예요. 마귀가 기도 못하도록, 초점이 흐트러지도록, 주여 그러다 코로나 걸려, 나 코로나 걸려서 큰일 났다. 초점이 흐트러지도록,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가 멈춰지도록 방해하는 게 뻔히 보여요. 지금 마귀가 발버둥 치는 거예요. 뻔히 보여요. 어떻게든 기도 못하게 하려고 하는 게 뻔히 보인다 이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기도를 멈춰야 할까요? 힘들고 어려우니까 작정을 중단해야 할까요? 목사님, 지금 이제 이 상황에서는 작정 유지 안 되겠는데요. 그래도 이 정도까지 했으니까 그만하죠? 이렇게 해야 될까요? 그게 바로 여러분 원수가 간절히 원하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는데 왜 내가 확진이 됐지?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아? 의심하고 마귀가 원하는 게 뭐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산발랏 도비야 게셈의 소원은 성벽 재건이 중단되는 거예요. 제발 성벽을 쌓지 마. 그걸 못하게 할 거야. 예? 모든 게 그래서 옛날의 상태, 황폐한 그 황무한 상태 그대로 남아있기를 산발랏 도비야 게셈이 간절히 원하는 거예요. 그래야 자기들이 왕노릇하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 느헤미야와 온 백성은 어떤 공격이 오든 어떤 상황이 벌어지든 기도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대처를 합니다. 아멘. 어떤 일이 일어나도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의 방법이 있어요. 예. 그리고 느헤미야 백성은 어떻게 하냐? 대처하면서 최선을 다해 계속 성벽을 힘써 쌓아갑니다. 낮에도 쌓고 밤에도 쌓고 교대하며 쌓고 자기 앞에 쌓고 옆에도 쌓고 계속 성벽, 성벽, 성벽. 주제가 그거예요. 그랬더니 여러분 52일째 되던 그날, 가만히 50일이 지나간 게 아니라 매일 성벽을 쌓다 보니 50일째 되는 그날 예루살렘 성벽은 완전하게 견고하게 재건되었고, 아멘 합시다. 아멘.
140년 동안 무너져 있었던 140년 아무도 세울 수가 없었던 성벽이 50일 만에 재건되는 기적이 일어나고, 그 결과 원수들과 이방 족속들이 다 두려워하며 크게 낙담하는 대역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원수들이 포기하지 않고 방해했지만 성벽이 재건되는 순간 그들이 이제 끝났다. 이제는 어쩔 수가 없다. 역전되는 거예요. 아멘. 그들이 기가 꺾여버리는 거예요. 그들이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들을 도와주시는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우리가 저들을 이길 수가 없구나. 여러분, 그것을 하나님이 보이시는데 그게 바로 우리가 이번 기도의 헌신을 통해 경험해야 할 위대한 하나님의 새 역사입니다. 아멘 합시다. 아멘. 계속 기도를 하며 오늘이 33일째 철야의 밤입니다. 오늘이 작정한 지 33일째. 육체적으로 힘들어요. 또 33일쯤 되니까 마음이 해이해질 수 있고 여러 가지 일들로 기도를 이어가는 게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갑자기 어떤 일이 생겨서 기도를 할 수가 없고, 더욱이 이 코로나 상황이 더 안 좋아지면서 위축되기 쉽습니다. 아유, 코로나 때문에 이제 뭐 기도할 수가 없네. 예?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이 느헤미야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우리에게 도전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강단에서 이영훈 목사님이 말씀을 증거한 게 뭐냐? 다시 한번 하나님 우리를 격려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 합시다. 아멘. 하나님이 확증해 주시는 거예요. 성령 충만. 아멘. 성령 충만. 개인이 성령 충만하고, 가정이 성령 충만하고, 교회가 성령 충만하고, 세상의 영은 떠나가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채우시도록. 아멘. 예, 느헤미야 온 백성에게 배웁니다. 변화무쌍한 상황 대처하는 거예요. 상황에 끌려가는 게 아니라 대처하면서 성벽 재건을 이루어냈습니다. 우리도 잘 대처해야 하는 때예요. 아멘. 예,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겟세마네 기도, 저녁에 대성전에서 우리가 추운 겨울이지만 여름도 겨울도 대성전에서 그냥 했습니다. 훈련을 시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대성전은 넓으니까 여러분 거리두기를 잘 하면서 겟세마네 예배는 드립니다. 잘 예의주시하면서 누가 걸리는 사람이 있나 살피면서 거리두기 하고 대성전에서 겟세마네 예배는 드립니다. 근데 다른 모이는 기도, 우리가 낮 시간에 오후 시간에 베데스다에서, 대성전은 추워서 못했는데 베데스다가 좁다 보니 거기는 이제 좀 위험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대처하느냐? 이제는 릴레이 방식으로 전환한다. 그게 뭐냐? 모여서 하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이제는 정해진 시간에 모이는 게 아니라 이제는 어떻게 하냐? 하루 24시간 어느 시간이든 각자가 뜻을 정해서 계속 기도가 밤낮 이어지게 하는 거예요.
나는 오전 10시에서 11시까지 기도할게요. 나는 오후에 2시간 할게요. 각자가 자기에게 맞는 시간을 정해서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사람은 3명까지만 허락합니다. 많은 인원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뭐냐? 교구에서, 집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우리의 기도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더 퍼져가는 거예요. 아멘 합시다. 아멘. 기도가 확장되는 거예요. 예, 교회에 몇 명, 한 20명, 30명 모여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더 많은 분들이 자기의 삶의 자리에서 기도로 엮어지는 겁니다. 기도가 깊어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약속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역대하 7장 14절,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이 말씀은 변하지 않아요. 예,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작정은 개인의, 가정의 차원을 넘어서는 작정입니다. 이번에는 내 문제 해결하려고 작정하는 거 아닙니다. 이 나라와 민족과 교회까지 살리기 위한 기도의 작정입니다. 성벽이 반드시 재건되어야 합니다. 아멘 합시다. 아멘. 이번 기회 놓치지 말아야 돼요. 언제 또 이런 기회를 주실지 몰라요. 기회가 이게 마지막이면 끝나는 거예요. 비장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재건을 하려면 기도를 멈추면 안 돼요. 기도가 약해지면 안 돼요. 기도가 사라지면 안 돼요. 기도의 비행기가 떠올라야 됩니다. 아멘 합시다. 아멘. 예, 어떤 상황이 와도 줄을 잡고 더 나아가는 거예요. 기도. 내 환도뼈가 부러질 때까지. 그래서 계속 교회와 함께 전진함으로써 기도로 반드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밤에 다시 한번 모든 상황에 하나님 지혜로 대처하며 기도의 성벽을 쌓고 일어나기를 원하오니 도와주옵소서. 33일까지 왔습니다. 하나님, 지금이라도 시작하게 하시고 동참하여서 끝까지 나아가는 자, 승리하는 주의 백성, 가정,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